유월 십일일 오늘의 역사. 천사백오십오 년 수양대군 단종을 폐위하고 세조에 즉위하다. 천육백사십사 년 피렌체 과학자인 토리첼리는 미켈란젤로 리치에게 보낸 편지에서 수은 기압계의 발명에 대해 기술하다. 천칠백사십이 년 벤자민 프랭클린이 프랭클린 스토브를 발명하다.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운동에서 동학농민군과 정부가 전주화약을 맺다. 천구백이십삼 년 경성무전전신국이 설치되다. 천구백오십사 년 대한민국의 전 프로레슬링 선수 이왕표가 출생하다. 천구백육십이 년 알카트라즈 탈옥 성공 사건이 일어나다. 천구백칠십사 년 래퍼 타이거 제이케이가 출생하다. 천구백칠십육 년 김영삼이 신민당 총재직에서 물러나다. 천구백팔십 년 유학성이 대장으로 진급하다. 천구백팔십 년 음주 측정기를 이용한 음주운전 단속이 시작되다. 천구백팔십삼 년 한국은행 오천원권과 일만원권 새 지폐가 발행되다. 천구백팔십팔 년 일본의 배우이자 모델 아라카이 유이가 출생하다. 천구백구십 년 티비에스 교통방송 라디오 방송이 개국하다. 이천일 년 미국 오클라호마 연방청사 테러범 티모시 맥베이에 대해 사형이 집행되다. 이천일 년 실비오 베를루스코니가 칠십팔 번째 이탈리아 총리에 취임하다. 이천삼 년 예루살렘에서 자살폭탄 테러로 열일곱 명이 사망하다. 이천삼 년 프로테니스 선수 앤드리 애거시 첫 번째 경기를 수립하다. 이천구 년 대한민국의 나로 우주센터를 준공하다. 대한민국은 열세 번째 우주센터 보유국가가 되다. 이천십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이천십 년 피파 월드컵이 개막하다. 이천십 년 키르기스스탄에서 민족 분규로 최소 서른일곱 명이 사망하고 오백여 명이 다치다. 이천십일 년 북한 주민 아홉 명이 소형 선박을 타고 서해 우도 해상으로 집단 귀순하다. 이천십구 년 유이십 한국 대표팀이 사상 최초로 월드컵 결승에 진출하다. 이천이십 년 수도권 전철 사 호선 상계역에서 추돌사고가 발생하다. 이천이십 년 모바일 게임 삼국지 조조전 온라인이 서비스를 종료당하다.